다리를 벌릴 때 상체를 눌러주는 거예요. 상체를 쭉, 그렇지. 눌러주면 엉덩이를 더 눌러주면서 벌려줄 수 있어요. 다른 부위도 타겟을 하고 싶다 하면은 잡고 엉덩이 이번에 들어볼게요. <laughs> 이거 안 해봤죠?
아니, 해봤는데 너무 아픈데요?
너무 너무 아파. Hey, what's up guys? 안녕하세요, 핏블리 문석기입니다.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이 아웃타이 abduction을 알려드릴 건데, 엉덩이 중에서도 대둔근 옆에 있는 중둔근을 자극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걸으면 대부분 대둔근이 많이 쓰입니다. 중둔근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옆으로 올릴 때 많이 쓰는 근육이기 때문에 대부분 발달이 힘들어요. 그래서 중둔근이 약한 분들이 많은데 이 기구는 거기를 집중적으로 타겟할 수 있게 만든 기구예요. 첫 번째로 상체가 이렇게 살짝 숙여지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엉덩이는 최대한 늘린 상태에서 움직여줘야 중둔근을 효과적으로 자극할 수 있어요. 만약에 몸을 이렇게 세우게 되면 엉덩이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가요. 그 이유가 의자에 앉아있기 때문에 이 고관절이라고 하는 부위가 고립이 돼 있습니다. 상체를 숙이면은 쭉 엉덩이가 이미 늘어났죠. 근데 만약에 몸을 세우면은 엉덩이가 늘어나는 범위가 달라요. 그래서 여러분이 상체를 쭉 숙여서 고관절을 쭉 늘려서 엉덩이를 이미 확장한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벌려주는 거예요. 그래야지만 여기 중둔근에 여러분이 조금 효과적으로 타겟을 할 수 있어요. 앞에 잡고 고관절을 최대한 늘려서, 그렇죠. 보면 이미 늘어났죠. 이렇게 늘려야 돼요. 늘린 상태에서 벌리고, 그리고 벌릴 때는 최대한 많이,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엉덩이는 허리가 말리면은 연결돼 있기 때문에 말릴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 펴 있으면 엉덩이가 오리공댕이처럼 나오죠. 근데 만약에 허리를 말면은 골반이 앞으로 가면서 엉덩이가 당연히 앞으로 말릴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엉덩이 운동을 할 때는 항상 허리를 펴줘야 돼요. 그리고 스쿼트 할 때는 과신전이 이렇게 되면 무리가 되겠지만 이런 abduction 같은 경우에는 앉아서 하기 때문에 허리를 과하게 좀 펴도 괜찮습니다. 만약에 할 때 여러분이 허리가 말린 상태에서 하면은 아무리 상체를 숙여도 여기가 안 들어가고 이제 여기가 아파요. 허리를 쭉 피면, 그렇죠. 여기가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? 하나, 둘, 상체 숙여주고, 셋, 넷, 여섯, 일곱, 그렇죠. 허리 더 펴고, 여덟, 아홉, 오케이. 또 팁을 하나 드리면, 제가 엉덩이를 커지려면 무조건 무겁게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. 다리를 벌릴 때 상체를 눌러주는 거예요. 상체를 쭉, 그렇지. 눌러주면 엉덩이를 더 눌러주면서 벌려줄 수 있어요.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볼록한 데가 있어요. 그럼 여기에다가 딱 대고 발끝을 살짝 벌린 상태에서 이 뒤꿈치로 밀어서 벌려준다는 느낌. 그렇죠. 벌려주고. 그리고 굳이 안으로 많이 모을 필요가 없습니다. 다른 부위도 타겟을 하고 싶다 하면은 잡고 엉덩이 이번에 들어볼게요. 그렇죠. 자, 이 상태에서 벌리면서 앉을게요. 자, 시작. 하나, 둘, 그렇죠. 지금도 몸이 좀 서 있잖아요. 더 좋은 거는 상체가, 그렇지.
넷, 그렇죠. 이러면 엉덩이가 더 늘어나겠죠. 둘, 그렇지. 눌러주면서. 셋, 여기 엄청 들어가죠. 넷, 모였다가 다섯, 그렇지. 여섯, 일곱, 그렇지. 더 눌러줘. 여덟, 더 파워풀하게. 아홉, 더 모아야지. 열, 더 모아. 그렇지. 하나, 둘, 자, 세 개 더 할게요. 셋, 넷, 오케이. 미쳤다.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면 이 무릎 패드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. 앞으로 많이 오게 되면은 많이 안 벌어져요. 이만큼밖에 안 벌어지죠. 거의 무릎 쪽에 대면은 훨씬 많이 벌어지죠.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엉덩이를 가동 범위를 써서 사이즈를 키우고 좀 라인을 잡고 싶다면 무릎을 여기다 대고 처음에 가볍게 하고 무게가 점점 올라가면 무릎 패드 위치가 앞으로 갈수록 무거운 거를 좀 짧게, 가동 범위를 짧게 하면은 무거운 무게를 좀 안정적으로 들 수가 있고 엉덩이 사이즈를 많이 키울 수 있어요. 그래서 머신은 적극적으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활용하는 게 좋아요. 왜냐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좀 타겟을 정밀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엉덩이 늘리는 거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허리를 핀다, 엉덩이를 뒤로 쭉 빼준다, 패드 위치를 둔다, 발 여기 패인 부분에 딱 위치시킨다. 그 상태에서 다리를 벌려준다. 그렇지. 그리고 벌릴 땐 빠르게. 하나, 둘, 셋, 여덟, 좀 더 모으고, 아홉. 오케이, 이번에 엉덩이 들고 10개. 하나, 둘, 상체 누르면서 그렇지. 셋, 그렇지. 넷, 다섯, 여섯, 더 누르면서 일곱, 여덟, 아홉. 오케이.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 하기 전에 선피로로 하셔도 좋고, 만약에 내가 힙 딥이 좀 심하고 중둔근이 많이 약하다, 근데 대부분 중둔근 약해요. 스쿼트 하면 중둔근을 쓰기 힘들기 때문에 그냥 가급적이면 여자분들은 이런 운동으로 좀 abduction으로 선피로로 중둔근을 펌핑감을 주고 뭐 다른 하체 운동이나 엉덩이 운동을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!
Thank you guys.